도도리 가족과 함께하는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기도응답의 축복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출애굽기 십사 장 십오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종종 골든타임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곤 합니다. 생사의 갈림길에 있는 환자가 목숨을 구하기 위하여 가지는 그 시간, 그 생명이 달린 시간이죠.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생명이 지켜질 수도 있고 생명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어, 교통사고라든지 큰 사고로 외상을 입은 사람에게는 그 골든타임이 보통 한 시간이라고 합니다. 뇌졸중 환자들은 상태에 따라 조금 다르긴 하지만 한 시간에서 세 시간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심장마비는 급합니다. 육 분에서 팔 분 그 사이에 응급조치가 되지 아니하면 생명을 잃게 됩니다. 골든타임이 중요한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우리 영혼의 생명에도 골든타임이 있는 것 알고 계십니까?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팔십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세월이 화살같이 지나갑니다. 우리는 우리 인생을 통하여 영원한 생명을 얻는 골든타임 그 시간 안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영혼의 생명을 얻기 위하여 골든타임에 적절한 우리 영혼의 치료를 받지 못하면 우리는 죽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영혼의 치료를 위하여 예수님께서 오셨죠. 우리는 우리 인생 칠십, 팔십의 연수를 쫓아서 반드시 나의 영혼을 치유하시는, 내 영혼을 살리시는 우리 예수님을 꼭 만나고 그분으로 인하여 내 영혼의 구원을 얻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런 측면에서 오늘 바로의 왕은 골든타임을 놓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열 가지 재앙을 내리셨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그에게 알려주셨습니다. 바로는 그 열 가지 재앙을 통하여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깨닫고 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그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낸 이후 갑작스레 또 마음이 뒤바뀝니다. 그리하여 그는 골든타임에 적절한 자기의 구원의 때를 얻지 못하고 홍해에서 심판을 받아 죽게 되는 것이죠. 우리 신앙에도 골든타임이 있습니다. 기도할 때 기도하고, 순복할 때 순복하고, 잠잠할 때 잠잠하고, 사명을 다할 때 최선을 다하고, 그때가 다 있습니다. 만일 이때를 분별하지 못하고 그때에 합당한 행동을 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 그 축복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여호수아는 때를 구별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진격할 때와 잠잠히 있을 때, 그러기에 가나안 땅을 점령할 수 있었습니다. 다윗은 인내의 때를 알았습니다. 그는 그 인내의 때 견디었습니다. 베드로, 그는 회개의 때를 잘 알았죠. 그는 회개함으로 예수님의 수제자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때를 잘 분별하고 골든타임을 잘 사용하여 그 영혼의 축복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얻었던 것이죠. 반대로 노아 시대의 사람들, 그들은 은혜의 때, 방주를 준비하는 그때를 놓쳤습니다. 그리하여 심판을 받았죠. 이스라엘의 첫 왕 사울, 그는 회개의 때를 놓쳤습니다. 결국 그도 멸망과 심판을 받았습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기도의 때를 놓침으로 인하여 그 결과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는 망국의 역사를 그들은 만들었던 것이죠. 신앙의 역사를 보면 신앙의 골든타임, 그때를 분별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나오지 못했을 때 그들은 모두 멸망하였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이 영혼의 때에 우리가 골든타임을 잘 사용하여 우리 영혼의 생명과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들을 잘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은 어느 때에 놓여 있습니까? 기도의 때입니까? 순복의 때입니까? 아니면 잠잠히 인내해야 될 때입니까? 하나님과 함께 그 때를 잘 분별하여 합당한 순종으로 영원한 생명과 주님의 축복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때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대하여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제 본문에 하나님께서는 지팡이를 손에 들고 바다 위로 내밀어라 라고 말씀하셨죠. 근데 오늘은 지팡이가 쏙 빠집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세에게 손을 들어 바다에 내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가 순종하여 손을 바다 위로 높여 내밀었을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홍해가 갈라집니다. 그리고 갈라진 홍해가 다시 덮이게 됩니다. 오늘 왜 지팡이를 뺀 이 손을 강조하는 묘사로 기록되어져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손에 대한 다른 이해를 우리가 가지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주님은 모세의 손이 하나님의 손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즉 모세의 손에 하나님의 손이 덮여 있는 것이죠. 마치 하나님께서는 내가 일한다 이렇게 말씀해 놓고 현장에서는 모세가 일하는 겁니다. 이론은 하나님인데 현장은 모세죠. 다른 게 아니라 겹쳐져 하나가 된 바로 능력의 손, 홍해를 가른 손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이 모세의 손에 포개어지자 그 손이 하나님 손인지 모세 손인지 분간가지 아니하고 그 손이 바로 홍해를 가르게 한 것이죠. 저와 여러분, 오늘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 삶에 하나님의 손 어디에 있는가 묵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손, 나만의 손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이란 사실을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내 손이 일하고 내 손이 사명을 다하고 내 손이 수고하지만 내 손 위에 하나님의 손이 포개어져 있는 것 알고 계십니까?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손이 포개어져 있는 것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현장에 우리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포개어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위에 많은 기적을 행하셨죠. 여러분, 예수님 손 위에 하나님 손이 머물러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 손이 사람들을 축복할 때 그 손은 하나님 손이었고 하나님 손이 예수님 손에 겹쳐져 있었죠. 예수님이 손을 얹고 기도할 때 그 손 위에 하나님께서 손을 얹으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손 위에 하나님의 손이 겹쳐지는 그 축복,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고 있음을 믿음으로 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포개어 있는 것 축복의 삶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좋기도 하지만 두렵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포개어져 있는데 우리는 너무 쉽게 죄를 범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포개어져 있는데 하나님과 상관없는 우리의 삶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인생이 하나님과 포개어져 있는 인생이란 사실을 꼭 기억하여서 하나님과 항상 동행하며 그분의 능력의 손이 바로 나의 손이 되어지고 내 손이 그 능력의 손이 덮어지는 축복을 우리 신앙생활 속에서 매일매일 누릴 수 있는 그 은혜가 충만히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는 고아가 아니라 아버지가 계시는 아버지의 손을 잡고 동행하는 바로 아들이란 사실을 잊지 마시고 오늘도 아버지의 손을 잡고 하루를 동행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